숲에 있어요?
끝. 이쪽? 핑 찍은데?
어, 방금 죽었네.
방금 2층 본 거 같은데 빨간색 2층. 빨간 집.
왜?
왼쪽에 있다. 왼쪽. 밭에. 끝. 거기, 거기.
아, 확인, 확인. 와!
두 명, 두 명.
세 마리야.
面前残了残了残了，大残，一血一血，
와, 이 새끼, 저 새끼 짱.
온다 온다.
就在这围墙一血。
둘 기절.
오, nice, nice.
저 담벼락에 하나 있다.
담벼락에 있어요?
밖으로 철망 닦다. 다 잡았어.
와, 형, 잘한다.
차원이마.
Fuck you.